오늘은 다니엘서 일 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제국 또는 세상은 우리의 존재를 재구성합니다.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에 태어난 우리를 제국과 세상의 부품으로 재구성합니다. 이것을 위해서 두 가지를 합니다. 첫째는 이름을 바꿉니다. 자, 이 세상에서 받은 이름을 우리는 평생에 내야 됩니다. 이 이름이 유명해지고 성공적이 될 때까지 우리는 우리의 이름을 수치스러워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합니다. 그래서 그 헛된 이름을 내기 위해서 평생 동안 종노릇 하는 거죠. 그래서 계시록 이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이 세상을 끝나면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새 이름, 사실은 우리의 본래 이름을 받는다. 그래서 다니엘과 세 친구의 이름이 바뀌어지죠. 두 번째는 먹음입니다. 일 장 팔 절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먹음이라고 하는 것이 현상 세계 삶의 중심입니다. 그래서 이 먹음의 테이블에 entitlement가 있습니다. 어떤 테이블에서 어떤 사람들과 먹느냐 하는 것이 나의 지위와 힘과 명예와 권력을 이 대표하는 것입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테이블에서는 주어진 것, given을 가지고 어, 대화를 해야 됩니다. 어, 이미 주어진 답 바깥의 것을 얘기했다가는 예, 큰일 나는 거죠. 그런 테이블에 가서 우리 인간의 죄에 대해서 얘기하십시다. 이렇게 되면 그 자리에서 추방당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세상의 테이블에서는 known, 이미 우리에게 익숙해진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. 이미 주어진 계급, 체계, 가치관 이런 것들을 전제로 해서 대화가 되고 관계가 이루어져야지, 그렇지 않으면 어, 추방되는 것입니다. 이 포로지는, 이 포로지에서는 하나님은 숨은 변수입니다. 하나님은 나타나지 않습니다. 제국이 모든 것입니다. 제국의 법, 제국의 영광, 제국의 길, 제국의 방식이 모든 것이죠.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 포로 예언을 하면서 구원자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진실로 주는 스스로 숨어 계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, 이렇게 말을 하죠. 다시 말해서 유대교가 이 완전히 부패해서 폐해진 자리에서 어떻게 참 신앙을 회복하느냐? 하나님이 보이지 아니하심에도 불구하고, 하나님은 숨은 변수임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사는 사람을 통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신앙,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일어나는 거죠. 지금 우리가 사는 세계는 제국입니다. 무슨 제국이죠? 마켓 엠파이어, 시장 제국입니다. 돈이 모든 것을 통일했습니다. 힌두교, 불교, 뭐 이슬람, 유교, 도교, 뭐 천주교, 정교, 개신교 할 것 없습니다. 돈으로 통일되어 있고 모든 종교가 돈을 섬깁니다. 그 세계 속에 하나님은 숨은 변수입니다. 용기 있는 자가 누리는 것입니다.